찬송가 375장 찬송하겠습니다. 찬송 375장. 찬송 375장 나의 갈 길 모르니 찬송합니다. 나는 갈 길 모르니 주여 인도하소서. 어디 가야 좋을지 나를 인도하소서. 어디 가야 좋을지 나를 인도하소서. 아무것도 모르니 나를 가르치소서. 어찌해야 좋을지 나를 가르치소서. 어찌해야 좋을지 나를 가르치소서. 아이같이 어리니 나를 도와주소서. 힘도 없고 약하니 나를 도와주소서. 힘도 없고 약하니 나를 도와주소서. 마음 심히 슬프니 나를 위로하소서. 의지 없이 다니니 나를 위로하소서. 의지 없이 다니니 나를 위로하소서. 아멘.
아멘. 역대하 10장 말씀을 이 아침 보겠습니다. 역대하 10장. 오늘 성경 통독 범위는 역대하 10장부터 12장까지의 말씀입니다. 그 중에서 역대하 10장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대하 10장 12절에서 19절의 말씀. 3일 만에 여로보암과 모든 백성이 르호보암에게 나왔으니 이는 왕이 명령하여 이르기를 3일 만에 내게로 다시 오라 하였습니다. 왕이 포악한 말로 대답할세 르호보암이 원로들의 가르침을 버리고 젊은 신하들의 가르침을 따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는 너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나는 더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가죽 채찍으로 너희를 치셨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치리라 하니라. 왕이 이같이 백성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 일은 하나님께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여호와께서 전에 실로 사람 아히야로 하여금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에게 이르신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하심이더라. 16절부터 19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온 이스라엘은 왕이 자기들의 말을 듣지 아니함을 보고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다윗과 무슨 관계가 있느냐? 이새 아들에게서 받을 유산이 없도다. 이스라엘이 각 성 너희의 장막으로 돌아가라. 다윗이여, 이제 너는 네 집이나 돌보라 하고 온 이스라엘이 그들의 장막으로 돌아가니라. 그러나 유다 성읍에 사는 이스라엘 자손들에게는 르호보암이 그들의 왕이 되었더라. 르호보암 왕이 역군의 감독 하도람을 보냈더니 이스라엘 자손이 저를 돌로 쳐 죽인지라. 르호보암 왕이 급히 수레에 올라 예루살렘으로 도망하였더라. 이에 이스라엘이 다윗의 집을 배반하여 오늘까지 이르니라. 아멘.
하나님의 은혜로 최고의 복을 누렸던 솔로몬은 말년에 이방신을 섬기는 것 때문에 아내들을 두면서 믿음과 영혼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타락의 일로를 겪게 됩니다. 하나님을 섬겨야 할 나라와 왕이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타락의 현실로 변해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참 신앙이라는 것이 한번 멀어지는 것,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것이 쉬운 것 같지만 또 그렇지도 않습니다. 사실 가랑비에 옷 젖듯이 아주 쉽사리 하나님의 곁을 떠날 수 없기 때문에 점점 스스로 모를 만큼 자신의 영혼과 그리고 마음에 믿음을 갉아먹어 죽게 만드는 점차적인 타락이 대부분 이루어지죠. 솔로몬이 죽은 이후에 그 아들 르호보암이 왕이 됩니다. 이 르호보암이 우리가 아는 대로 북부 지역의 지파들에게도 인정을 받기 위해서 세겜 지역으로 갑니다. 분위기 자체는 북부 지역과 남부 지역으로 이미 나라가 실질적으로는 나눠져 있는 그런 상황이죠. 참 비극적인 것입니다. 손바닥만한 조그만한 나라에서 의견이 갈라지고 그리고 서로 패거리를 짓는 모습이 등장을 하죠. 왜 그랬냐면 솔로몬 말년에 솔로몬의 신복들이었던 그 북부 지역의 사람들이 솔로몬에게 반기를 들게 되죠. 이것이 이제 실패해서 애굽으로 망명을 하게 되고 그의 또 대표격인 여로보암이 이제 르호보암과 세겜에서 담판을 짓는 그런 상황에서 벌어진 일들이 오늘 우리가 읽은 그 말씀의 내용입니다. 협상을 하는데 여로보암이 북부 열지파를 대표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르호보암 솔로몬 아들에게 당신의 할아버지와 아버지가 성전과 왕궁을 짓기 위해서 강제 노역을 하고 정말 이루 헤아릴 수 없는 착취를 했으니 이제 아버지도 없고 할아버지도 계시지 않으니 네가 현명하게 이러한 백성들의 원망을 원성을 듣고 이 문제를 좀 해결해야 이 어지러운 난국이 타개가 될 것이다. 이런 문제들이 해결될 것이다 라는 제안을 하게 됩니다.
참 그렇지 않습니까? 왕궁과 성전을 짓는 일이 우리 모두가 알다시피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고 막대한 예산과 기간 그리고 엄청난 재화가 들어가는 그런 상황이라서 백성들의 그 노고라고 하는 것은 참으로 이루 헤아릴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죠. 이러한 이야기를 원로들한테 듣습니다. 이제는 그런 백성들을 위로하고 다독거릴 때가 됐다, 그렇게 이제 제안을 하게 됩니다. 솔로몬이 원래 하나님의 말씀대로 듣는 마음으로 백성들과 하나님의 그 말씀을 따라서 살아야 되는데 실질적으로는 그렇지 못했다는 평가이죠. 사람은 누구나 자기를 평가하면, 좋게 평가하면 기분이 좋지만 그렇지 못하면 기분이 상한 것은 누구나 다 똑같은 일이죠. 이 일에 대해서 르호보암이 똑똑하니까 아마 기분 나빴을 것입니다. 다윗과 자기 할아버지와 아버지를 평가절하하는 듯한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는 백성들의 그 고충을 듣고 이제는 강제 노역에서 백성들을 해방해 달라 하는 그런 요구를 하게 됩니다. 이것이 이제 원로들의 이야기죠. 1차 4절, 6절, 7절에 보시면, 특별히 6절, 7절에 보시면 그 제안을 하게 됩니다. 그러자 이번에는 르호보암이 그 얘기를 듣고 3일 만에 다시 내가 결정을 내려서 너희들에게 알려주겠다고 이야기를 하고 원로들을 돌려보낸 다음에 이제 젊은 신하들, 자기를 따르는 신하들에게 다시 묻습니다. 원로들이 이렇게 제안을 하는데 니들 생각은 어떠냐고 물어보니까 무슨 말씀이냐고, 아버지께서, 선대 왕께서는 가죽 채찍으로 백성들을 대했으니 이제는 전갈 채찍으로 다루어야 그렇게 건방진 소리를 하지 않을 것이다 라면서 탄압 정책을 주문하게 됩니다. 이것이 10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이죠. 우리가 읽은 그 부분의 앞부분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결국 르호보암은 3일 만에 다시 원로들을 오늘 우리가 읽은 10절 말씀부터 12절 말씀부터 보시면 그렇게 되어 있죠. 불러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 이야기의 결론은 젊은 사람들의 의견을 받아들여서 강제 노역을 중단하지 않겠다. 오히려 더 강제 노역을 강화시켜서 전갈채찍으로 너희들을 탄압하겠다. 그래야 국가의 기강이 서겠다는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내용이 13절에 보시면 이러한 르호보암의 이야기를 포악한 말이다. 우리 말로 번역을 하면 거친 말이다. 참 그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여러 말들이 있죠. 거친 말이 있고 부드러운 말이 있습니다. 상식적인 말이 있고 비상식적인 말이 있습니다. 우리가 얼뜻 보기에는 내가 르호보암이라면 이 원로들의 말을 들을 것 같지 않습니까? 근데 참 이게 쉽지 않은 거죠. 선택이라고 하는 것, 어떤 일을 결정한다는 것은 참으로 어려운 일입니다. 얼뜻 보면 나는 참 쉬워 보이지만 그것을 하나님의 뜻인지 아닌지를 구별하는 것은 그 사안 속에 들어가 보면 앞서 말씀드린 대로 자기 아버지를 폄하하고 자기 할아버지에 대한 그 정책을 불신하는 그런 듯한 인상을 받을 때, 나에게 좋지 않은 평가라고 생각이 될 때, 그런 지극히 상식적인 일조차도 그릇되게 선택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일들을 우리는 남과 나의 경우에서 보게 됩니다. 그래서 참 이 선택의 일이 얼마나 중요한가 그런 생각을 가져보죠. 특별히 이 전갈 채찍으로 더 탄압하겠다는 말은, 전갈 채찍은 이스라엘이 애굽 사람들에게 강제 노역에서 그 고난을 당할 때 썼던 그런 상징적인 용어들입니다. 그러니까 이 13절에 버렸다 하는 이 내용과 앞서 우리가 봤던 이 14절에 있는 내용의 이 전갈 채찍과 같은 내용들, 아까 말씀드린 4절, 6절, 7절의 이 전갈 채찍 같은 내용들은 참으로 바람직하지 못한 일들이죠. 우리 생각에는 르호보암이 원로들의 말을 듣고 이제는 성전의 완공과 그리고 궁전의 모든 완공이 이루어진 상황이고 부분적으로 이제 처리해야 될 일들만 남아 있으니 그럴 법한도 한데 르호보암은 그 이야기를 듣지 않습니다.
믿음은 뭐 특별한 것 같지만 사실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면서 느끼는 것 중에 하나가 늘 말씀을 드리지만 모든 것이 상식선에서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는 일들이죠. 이것이 참 되지 않을 때 문제가 발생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결국 이 원로들의 말을 버리고 경험이 없는 젊은 신하들의 그 르호보암에게 충성을 다하는 그 사람들의 말을 듣고 결정을 하게 되자 나라가 두 쪽으로 갈라지게 되고, 아시는 대로 여로보암 10지파 그리고 남쪽 유다 두 지파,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만 남쪽에 남고 나머지 10지파는 여로보암을 중심으로 나라가 두 쪽이 나는 그런 결과를 갖게 됩니다. 그런데 참 신기한 것은 15절 말씀을 보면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때부터 이 북부 이스라엘은 아주 나라가 우상을 섬기는 나라로 이제는 완전히 전락하게 되고, 마치 모압과 암몬과 같은 블레셋과 같은 이방 나라처럼 하나님의 나라가 그렇게 돼 버립니다. 저는 이제 이 말씀을 보면서 왜 여로보암이 르호보암에게 물어봤을까 하는 거죠. 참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어떤 걸 결정할 때요, 사람에게 묻습니다. 저도 그렇고요. 많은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10장을 읽으면서 여러분 어떤 생각을 가지셨는지 모르지만 제게 주신 하나님의 음성 같은 내용은 여로보암은 애초에 의도를 갖고 있었을 것이다 말이죠. 르호보암이 이런 이야기를 제안을 할 때 르호보암이 기분 나빠서 이 제안을 듣지 않을 것이라는 정치적인 계산을 했을 것이다. 믿음이 없는 사람은 계산을 합니다. 하나님의 섭리를 신뢰하지 않는 사람은 자기의 계획을 신뢰합니다. 그래서 몇 수를 정해놓고 보죠. 우리가 이 말씀을 읽으면서 아쉬운 점이 뭐가 있을까요? 왜 여로보암이 진짜 하나님의 뜻을 구한다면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았을까? 우리가 내일 모레 또 살펴보겠습니다마는 여호사밧 같은 사람, 아사 같은 왕들은 하나님 앞에 어떤 선택의 기로에 있을 때 하나님께 묻거든요.
그런데 이 믿음 없는 사람들의 공통된 특징은 결코 하나님께 여쭈어 보지 않습니다. 그 결정을 하나님께 두지 않고 자신에게 두는 거죠. 그리고 편을 나눕니다. 그것을 기뻐하고 좋아하고 그렇게 해야 직성이 풀리는 그런 비상식적인 일들을 자행을 하죠. 결국 15절의 평가대로 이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은 순수한 믿음의 혈통과 그렇지 못한 사람들을 분리하는 작업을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라고 하는 그러한 분리를 통해서, 분열을 통해서, 분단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죠. 여러분, 열왕기상 11장 33절에 보시면 이제 그 북이스라엘에 대한 평가를 하게 되는데, 그들이 하나님인 당신을 버리고 시돈 사람의 여신 아스타롯과 모압의 신 그모스와 그리고 암몬 자손의 신 밀곰을 경배하며 그 아버지의 다윗 아버지가 행한 길 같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길로 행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지 못한 일로 법도와 율례를 행하지 않은 것으로 북이스라엘을 평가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자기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 같고 그리고 의도대로 되는 것 같지만 참 어리석은 인간들의 그 몇 수의 내용이 하나님의 섭리를 보지 못하고 결국 패망하게 되는 꼴로 가게 됩니다. 우리는 르호보암을 보고 여로보암을 보면서 우리 몇 가지 생각을 하지요. 참 지혜가 필요하겠다 말입니다. 사람의 관계에 있어서 갈등이 얼마나 큰 독소가 되는가. 무엇보다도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갈등이 얼마나 위험한 일인가 하는 것입니다. 사람과는 술을 대작하고 풀고 대화를 통해서 풀고 하지만 하나님의 길로 행하지 않은 것에 대한 하나님의 걱정과 하나님에 대한 아픔에 대한 관계 해결은 참 등한시하는 것을 보게 되죠. 그래서 우리는 이런 결정의 문제에 있을 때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가. 인생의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는 것, 그것이 결정하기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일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말씀의 이해가 있고요. 그리고 지식이 있으면 분별력이 생깁니다. 그리고 그 분별력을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길을 가게 되지요. 이것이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구했던, 그가 초기에 구했던 하나님에 대한 은혜입니다. 그런데 이방 여신 신과 그 이방 여인의 결혼을 통해서 이방 신상들이 들어오면서 하나님께 구할 필요가 없게 느껴지고 결국은 이방 나라의 왕처럼 전락해버리고 그가 죽은 이후에 결국 나라가 이렇게 사분오열되는 결국을 낳게 되죠. 오늘 다시 한번 우리는 그래서 듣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가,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가. 내 속에 말씀이 없어서 거친 말이 나오는 것을 모르고 그것을 정상인 것처럼 생각을 하는 그런 일들은 우리에게 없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다시 해보면서 오늘도 많은 선택을 하면서 하루를 사실 텐데 하나님께 지혜를 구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길로 행하는 내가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셔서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복된 하루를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르호보암과 여로보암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걸어가야 될 길을 생각해 봤습니다. 오늘도 많은 선택의 기로에 있을 때 하나님의 지혜를 알고 뜻을 깨달아서 그 길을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중보가 필요한 선교사님들과 농어촌교회, 미자립교회 목사님들, 또 우리 경제적으로 신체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환우들과 교우들을 위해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일주일 동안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셔서 큰 응답이 있도록 중보하며 주 앞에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주를 찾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응답을 주시기를 바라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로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목숨을 주시고 생명으로 은혜로 찬송과 기도와 말씀으로 인도하시니 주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영혼 속에 듣는 마음을 주셔서 주의 말씀에 지혜가 있게 하시고 그 지식을 따라 성공의 길, 승리의 길로 주님 걸어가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어 망하는 일이 없도록 주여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